예수님 사랑은 무슨 색일까요? 나는 그 사랑을 너무 알고 싶어. 하늘에 떠있는 뭉게구름처럼 하얀색 아닐까요? 새까만 내 죄를 씻어준 예수님, 오늘도 여기서 주님을 노래해. 어둡던 내 길을 인도하신 예수님, 오늘도 여기서 주님을 노래해.
할렐루야, 우리 사랑부 식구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목적은, 이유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것이에요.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하나님 주시는 능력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사랑부 모든 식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6장 7절로 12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로 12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이새가 아비나답을 불러 사무엘 앞을 지나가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 이새가 삼마로 지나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라. 이새가 그의 아들 일곱을 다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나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들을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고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는지라. 아멘, 아멘.
지난 주일에 담임 목사님께서 작은 것들에 담겨있는 비밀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셨어요. 작은 것들에 담겨있는 아주 귀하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비밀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큰 것을 추구해요. 세상 사람들은 높은 것을 추구해요. 세상 사람들은 잘 나가는 것, 인기 있는 것, 많이 가진 것, 크고 화려한 것을 추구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신 거예요. 하나님은 크고 작은 것이 아니라 작다 하더라도 그 안에 모든 것을, 귀한 것들을 다 담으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것이에요. 오늘 말씀은 어떤 말씀인가 하면은 하나님의 선지자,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하나님의 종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새의 집에 찾아갔어요. 베들레헴 저 시골에 이새라고 하는 사람이 살고 있는데 그 아들 중에서 앞으로 이 이스라엘의 왕을 삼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그 아들 중에 한 명, 하나님 택하신 그 아들 중에 한 명에게 왕이 될 기름을 부으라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이 사무엘이 베들레헴의 이새의 집에 찾아갔는데 그 이새가 그 이야기를 듣고 자기 아들들을 다 불러 모은 거예요. 첫째 아들, 둘째 아들, 셋째 아들, 일곱 아들을 다 불러 세워서 하나님의 종 사무엘 앞에 한 명씩 한 명씩 세우는 거예요. 첫째 아들 엘리압이 왔어요. 사무엘이 보니까 너무너무 멋있는 거예요. 키도 크고 잘생기고 너무너무 훌륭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오늘 바로 말씀이에요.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그의 용모를, 그의 얼굴을, 그의 잘생긴 것을, 그가 키가 얼마나 큰가 그런 것을 보지 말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은 무엇을 보시느냐? 하나님은 그 사람의 마음의 중심을 보느니라. 세상 사람들은 큰 것을 추구해요. 세상 사람들은 멋있는 것을 추구해요. 세상 사람들은 잘난 것을, 그게 최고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아니하시다. 하나님은 겉으로 보이는 크고 화려하고 멋있고 비싸 보이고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로 중요한 것, 작고 작지만은 그 사람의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 7명의 아들들이 다 지나갔는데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응답하지 않는 거예요. 일곱 아들 중에 아, 이 아들이다, 이 아들이다 딱 하나님 말씀하시면 좋겠는데 하나님께서 1번도 땡, 2번도 땡, 7번째까지 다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새에게 사무엘이 묻는 거예요. 아, 이새 씨, 당신 아들이 이 7명 답니까? 이게 전부입니까? 그랬더니 이새가 말하는 거예요. 아유, 저희 집에 막내가 있기는 있어요. 그 막내는요, 아직도 어리고요, 볼 것도 없어요. 그래서 걔는요, 저기 양치러 보냈어요. 양치러. 그때에 사무엘이 대답하는 거예요.
그 아들을 데려오라고. 그 아들을 데려와서 내가 보기까지는 내가 밥 먹지 않겠다고, 식사 자리에 앉지 않겠다고 그 아들을 빨리 데려오라고. 그래서 양을 치고 있던 막내 아들을 데려왔는데 그 막내 아들이 누구냐? 맞아요. 다윗이에요. 다윗. 다윗을 데려오니까 하나님께서 사무엘 마음에 감동을 탁 주는 거예요. 아, 이 아들이구나. 감동을 탁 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이 그 다윗에게, 어린 다윗에게 볼 것도 없고 볼품도 없고 제일 막내 양치다가 왔으니까 제대로 옷을 입었겠어요? 냄새나죠. 그런데 그 다윗에게 기름을 붓고 하나님께서 그 다윗을 앞으로 이스라엘의 큰 왕으로 세워주시고 사용해 주셨던 것이. 우리 사랑부 또 우리 사랑부 식구들, 저도 그렇고 별로 크지 않아요. 어떻게 보면 정말로 작고 작고 제일 작은 부서고 제일 작고 보잘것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입술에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복음을 담아주시니까 우리는 결코 작은 사람이 아니에요. 작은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는 작은 부서가 아니에요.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별 볼 것 없고 아이고 작고 뭘 하겠나 싶지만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면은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귀한 사람이 되고 귀한 부서가 되는 것이. 오늘도 내 힘을 의지하지 말고 내가 작다고 내가 장애가 있다고 낙심하지 말고 스스로 무너지지 말고 가장 작고 작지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하나님이 능력 주시면은 우리는 큰 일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일꾼이 되는 것이. 오늘도 그 사랑을 믿고 하나님의 그 능력을 믿고 오늘도 기쁨으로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사랑부 모든 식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보잘것없고 아무것도 아닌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택하여 주시고 예수님 믿게 해주셔서 구원 얻게 해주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저희 명성교회 날마다 든든히 지켜주시고 교회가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해주시며 우리 담임 목사님, 원로 목사님 수많은 일들 감당할 때 부족함이 없도록 성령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는 작고 작습니다. 저희 사랑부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 주옵시고 갑절의 은혜, 갑절의 사랑, 갑절의 능력을 베풀어 주셔서 가장 작고 작은 부서, 가장 작고 작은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를 축복해 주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사랑부 식구들 일일이 지켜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모든 사랑부 식구들 마음속에 감사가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소망이 넘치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보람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는 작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가장 사랑하시고 함께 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사랑을 믿고 그 능력을 믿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믿고 의지합니다. 오늘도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